네. 67번에 루트 3이에요.
67번에 뭐?
아,
67번? 1167번?
네.
응, 맞네. 그래서 저번 시간에 선생님이 여기까지 표시를 안 했네. 아, 씨, 어디까지 했어?
1165번에
1165번에
65번. 그거 너무 마음에 들어.
아, 쌤, 저도.
유세를 받았는데 유세를
이거
7이랑 숫자 없어요.
이거
긴 거 제일.
알았어.
이거
그냥 다 얘기해. 뭘 또 이거요 저거요 그러지 말고.
아니 그 62번에 13 그리고 65번에 마이너스 2분의 1x 플러스 3
어, 그거 맞아.
안 되네.
그리고 67번에 3분의 2 루트 3
틀렸어.
그리고 77번에 니은.
틀렸어.
네?
불쌍해. 니은 말고 또 있어.
두 개 더 있어요.
야! 자, 지금 저번에 선생님 여기 천 몇 번까지 했지? 기억이 안 나네.
93 했어요.
1085 했지? 1085. 1093 됐어. 역시. 아, 근데 여기 내가 그냥 어려운 것만 뽑아야지 여기 쉬운 것 안 했잖아. 그지?
89.
89.
89 하래, 89. 아, 89 안 했어?
87.
그러네. 89 안 해.
왜 93은
88. 87.
야, 얼마나 글씨를 크게 써야 되는 거야?
87.
많이 크.
89번 봐봐. 자, A, B, C 선분 AB를 M 대 N으로 내분하는 점은 X축에 있고 선분 AC를 M 대 N으로 내분하는 점은 Y축에 있어. 끝. 춤추지 마. 춤추지 말라고. 자, A, B. 자, EI를 몇 대 몇? <clears throat> M 대 N으로 내분. 자, 뭐분의? 뭐야? 4M A N. M분의 N. 뭐야?
열심히
<laughs> 자, 그러면 조용해.
김찬이.
자, 얘가 x축 위에 있다는 건 너는 뭐고 너가 0인 거지. 맞아요? 자, 그 다음에 A, B, C는 마이너스 2,2.
이게 초상권 침해.
아, 좀 왔다 갔다 좀 하지 마.
김건우 질투하는.
왜 씹어요, 자꾸.
자, M 대 N으로 얘도 또 내분하래지. 내분. 근데 얘는 또 Y축에 있다니까 얘가 0일 거 아니야? M 플러스 N분의 뭐야? 마이너스 2M A N. 이놈이 0 된다. 이런 얘기. 됐니? 자, 그러면 분모가 0일 리 없잖아. M 대 N인데 어떻게 M 더하기 N이 0 되겠니? 그러니까 분자만 0이니까 4m이 B. 야, 누가 틀렸어? 빨리 손 들어. 잘 쳐다보라고. 틀린 사람 잘 봐야 될 거 아니야. 그 다음 얘 0이야. AN이 뭐라고? 2m이다. 자, 근데 여기 봐봐. N도 있고 M도 있잖아. N도 있고 M도 있잖아. 그러면 얘를 일로 나눠봐. N분의 M은 뭐라고 쓸 거야? 4분의 B 이렇게 쓰면 좋겠지. 얘는 N분의 M, N 일로 내려가니까 얘는 2분의 A 이렇게 쓰고 싶다 이런 얘기야. 그럼 결론은 누구랑 누구랑 같다? 4분의 B랑 2분의 A랑 같다. 됐어? 그럼 뭐야? A는 2A가 B지.
네.
됐어요? 근데 지금 문제에서 뭐라 그랬어? AB가 10 이하의 자연수라고 그랬으니까 저걸로 만들 수 있는 자연수 B는 몇 가지 나올 수 있어? A에다 1, 2, 3, 4, 5 이렇게 5개 넣을 수 있네. 그지? 됐어? 그럼 A, B가 몇 개 나오니? 라고 물어봤으니까 A, B가 5개 나오니까 삼각형 개수도 5개. 됐니? 뭐 그거 안 구해봐도 됩니다. 자, 답은 3번. 다 보여 글씨? 세나, 글씨 다 보여?
네. 잘
아니, 나 왜 계속 시원해?
네.
운명이.
아, 내 이름도 비슷하네?
운명이다.
이왕 이렇게 된 거?
쌤이 잘 모르는.
쌤 너무 좋아하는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뭐 이렇게 좋아해? 왜 웃어?
너랑 김건우잖아.
자, 그 다음에 요 페이지에 또 질문해요.
저 자꾸 둘이 아이 컨택 하는 거야.
없어요?
괜찮아요.
아, 맛이 이상해.
이거 맛있어요.
선생님 뭐 하실 거 같은데 이거 마시라고.
이거 안 드시는 거.
선생님 지금 목이 자꾸 기침 나와.
물을 물을 떠다
다른 걸 드세요.
똑같은 거 사주면 되잖아.
아니 괜찮아요.
일단 사줄게.
아니요. 지금 A로 해주시면 돼요.
뭐?
아니 저 안 마실 거예요.
좋아. 저 너무 많이 먹어. 안 걸린다잖아. 200살까지 살아야 되는데 안 걸리면 되겠어. 야, 너 오른쪽 그거 뭐 틀렸어?
다 틀렸어.
다 틀렸어? 서라 모르는 소리 하고 있네.
와,
자,
이거 저번에
너 뭐 틀렸어? 김건우.
87.
아, 87 따위를 왜, 너 87 틀렸어?
88이요.
87.
8 8 8 8 에바.
88 나을 것 같습니다.
너 87 빨리 풀어. 애들 다 맞았대. 그따위 못 풀 수 있어? 빨리 풀어.
못 풀겠는데.
아, 좀 풀어봐 좀. 아, 어렵지 않다고. 아, 이 귀찮아가지고 진짜 니네 이거 어떻게 할래? 어? 공부 이렇게 하나 해야지 어떻게 할래?
쌤 일어나고 싶어요.
아니야, 아니야, 앉아있어. 안 돼. 절대 일어나면 안 돼. 앉아, 앉아.
근데 앞으로 여기 앉은 거 아니에요?
어, 딱 좋아, 딱 좋아. 어, 앉아.
저기 여기 안 보여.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보기 안 좋겠다, 진짜로.
맞죠?
어, 맞어, 맞어. 자, 얘네들이야. 자, 얘네 AB를 EN, AB를 선분 AB가 Y축에 의해서 M 대 N. 그럼 똑같잖아. 여기다 쓸게. 아유. 자, B를.
87번이 2예요.
오, 잘했어. 역시. 자, M 대 N으로 내분하는 점을 찾으세요. 그러면 E M O N, M 플러스 N, 8M 마이너스 N 이렇게 썼을 때 이 내분점이, 아니야, 신서연 만지면 안 돼. 이 내분점이 Y축 위에 있대. Y축. 그러면 X가 0이지. B가 0이라고. 따라서 EM은 ON이 된다라는 관계를 얻을 수 있고 M 대 N이 몇 대 몇이야?
5대2.
5대 2라고 찾을 수 있고 둘이 곱하랬으니까 답은 10이다. 이것도 쉽잖아. 이거 왜 물어봐?
근데 MN을 구하는 거예요.
MN을 왜 구해? M 대 N인데.
여기 답이 MN 구하는
야, 서로소인 두 자연수라고 써있잖아. MN은 10이라고 둘이 곱하라고.
와, 에반데.
예? 문제 안 읽어?
아니, EM은 5N까지 구했는데.
아니 그러니까 문제를 왜 안 읽냐고.
근데 B가 5대 2잖아요.
뭐?
B가 5대 2잖아요.
야, 이 바보. 너 욕해도 되냐?
서로잖아. 뭐?
아이씨.
더 나눌 게 없잖아.
막아요.
남의 시간도 왜 그래요?
아니, 야, 이거 진짜 중요한 거야, 중요한 거.
6대4. 10대4. 맞아.
문제를 읽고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들어.
아.
아니, 그래서 틀리는 게 너무 많잖아. 어? 아니, 이렇게 쉬운 얘기 더 이상 어떻게 풀었어야지 니네가 이해할 수 있냐? 자, 자연수자 서로소인 자연수니까 약분할 수 있는 데가 약분해. 그럼 그냥 얘네들이 서로소니까 5대2니까 그냥 M이 5고 N이 2야. 그 얘기지 뭐 이렇게 얼마나 심각해. 자, 그 다음에 또 뭐 틀렸어? 오른쪽에 90번이야, 91번이야.
소식 있습니다.
다 맞았어? 너 다 맞았어?
네.
좋았어. 넘어가. 너 혼자 틀렸어. 너 혼자 해결해.
98.
저도 필요합니다.
자, 그 다음에 98번. 자, 예, 좋아요?
좋아요. 네, 설명이요? 설명이요?
좋아요.
설명하시오가 증명하시오예요.
좋았어.
예. 아, 증명하시오까지는 아니고.
제발요.
아니야, 그거 기대지 마. 쟤 넘어져. 아니야, 거기 있지 마. 야, 이리로 가. 여기 옆에 있으라고. 붙지 말라고. 거기 앉지 마. 유소율한테 기대 그냥.
진호한테
유소율 머리 위에다 올려놓고 그냥. 잘 봐라잉. 나 저번 시간에 소리 지르면서 설명했는데 이거 제곱 제곱 들어가면 뭐라고?
그 달라요. 그 PA가 PA 제곱이 다른데.
자, 루트가 날아가니까 루트 날아가면 얘네들이 이걸 식으로 하나로 묶어가지고 정리할 수 있다 없다?
있다.
없다 이러지 말고 똑바로 얘기해.
있다. 있다.
있다야, 있다. 알았어? 자, 점이 세 개가 어떻게 찍혔는지 모르지만, 자, 여기 A가 있고 여기가 B가 있고 여기가 C가 있을 텐데 어디에 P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그 P점을 요 길이 요 길이 요 길이 요렇게 구해서 제곱해서 더한 값이 최소가 되고 싶대 라고 얘기한 요 P값이 삼각형의 무게중심인 걸 보여주래. 그럼 여기를 XY라고 놓으라고. 이해돼? 됐어? 그럼 PA 뭐라고 써야 돼? 유소율 PA 뭐라고 써야 돼?
아니, 진짜.
아니, 신서연이 아니라 유소율이 빨리 얘기해. 너 제곱 너 제곱 이렇게 해서 루트 씌워져 있는 게 PA인데 제곱했으니까 이거 나온 거지. 맞아? 그 다음에 두 번째 PB X, X2 제곱 Y, Y2 제곱 이렇게 해서 루트 씌워져 있는 게 PB인데 제곱했으니까 루트 날라갔지. 됐니? 자, 그 다음에 X, X3 제곱 Y, Y3 제곱 이것도 마찬가지. 됐어? 그럼 결국엔 니네가 이거 맞았냐? 틀렸지? 잘 봐. 자, 정리하라고. 정리해. x제곱 몇 개야?
3개.
3x제곱. 그 다음에 여기 뭐야? 마이너스 2x1x 맞아? 마이너스 2x1x x2x x3x. 보여? 보여? 그 다음 몰라. 그 다음 귀찮아. 그 다음에 3y 제곱 2y1y y2y y3y 그리고 몰라. 됐니? 그러면 내가 이 값을 최소로 하고 싶다라고 얘기하면 이걸 3으로 묶어내면 3분의 2, 1, 2, 3 이렇게 있을 것이고 여기다 뭐 써야 되니? 이거 반 나눠서 제곱하는 거니까 뭐야? 9분의 x1, x2, x3 제곱한 거 이런 거 쓸 거 아니야. 당연히 더했으니까 뺀 건 밖으로 빼서 이 별표에 몰라 몰라 이렇게 쓸 거라 이런 얘기야. 여기는 더 몰라 더 몰라. 됐어? 그 다음에 3으로 묶고 y제곱 3분의 2 y1 y2 y3. 자, 여기 x 빠졌다. 미안해. 자, 여기 y 그 다음에 9분의 y1 y2 y3 제곱. 이것도 여기 플러스 했으니까 마이너스 어쩌고저쩌고 이거 가로로 밖으로 빼면 여기는 또 몰라 또 몰라 뭐 이런 식으로 정리된다고. 그러니까 내가 얘기하고 싶은 건 뭐냐면 정리를 해. 얘가 그냥 이게 아무 의심 없이 그냥 계속 하다 보면 결국 얘가 뭐로 나오냐? x 빼기 3분의 1, 2, 3가 나온다 이런 얘기야. 이거의 완전 제곱식. 그리고 요거 3x, 아 x 아니지, y 마이너스 3분의 y1.
겹친 좀 지워주세요.
알았어, 기다려. y3 얘도 제곱 이렇게 나오고 여기에 나와 있는 여기 지저분한 것들 아무 상관없이 그냥 뒤에다 이렇게 찌 써. 얘는 상관없다고. 왜? 제가 최소가 되는 x가 뭐고 y가 뭔지가 중요한 거지 이 뒤에 최소값을 구하는 게 아니란 말이야. 왜? 최소값은 아무 의미가 없어. 얘는 점 좌표가 나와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얘들 변길이 제곱한 거 더한 값에 최소값이 궁금한 게 아니라 그 최소로 만드는 xy 점 자체가 궁금한 거다 이런 얘기야. 알겠어? 그래서 여기 완전 제곱식에 나오는 이 xy 값만 내가 궁금해하는 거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 P점 즉 x, y는 잘 살펴보니까 뭐야? 3분의 1, 2, 3고 3분의 y1, 2, 3 이렇게 되니까 결론, 이게 무슨 뜻이니? 라고 물어보면 이 이름은 무게중심이에요 라고 얘기할 수 있다, 이런 얘기지. 됐어?
포스트잇 주세요.
예?
아니, 너무 길어요.
저거 쓰다
지율아, 저기 바닥에 개구리 좀 주워주라.
쉬는 시간.
아, 아이 개새끼야.
개구리야, 개구리. 개새끼 아니고 개구리.
아, 저
퇴퇴.
그거 그냥 가시죠 뭐.
자, 됐어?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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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이거를 모르고, 아유 씨, 그림 왜 이래. 이거를 모르고 우리가 몇 번을 풀었냐면 한 장, 두 장 앞으로 넘겨봐. 1070번이 있어. 빨리 봐.
왜 그런 게 있어요?
1070번 보라고요. 1070번 보자마자 우리는 뭘 구해야 된다?
무게중심.
그렇지. 저걸 이상하게 푼 사람들이 있을 거란 말이야. 물론 다면 맞았겠지만 쟤 보자마자 바로 무게중심 찾으면 된다, 이런 얘기. 알겠지? 외워야 돼 저건. 알았어? 야, 저 점이 뭐지? 뭐였지? 이걸 맨날 니네가 할 수가 없단 말이야. 시간이 없어. 알았니? 그래서 삼각형에서 세 변 길이의 제곱의 합의 최소값. 아, 저거 뭐였더라? 옛날에 뭐 했었는데? 이렇게 기억나겠지 당연히. 그지? 근데 무게중심이었다 이렇게 기억을 하란 말이야. 그래서 보자마자 쟤는 아, 저 무게중심이에요. 증명해봐! 그러면 이렇게 하면 되는데 누구도 너한테 증명해봐! 라고 물어보지 않는단 말이야. 그러니까 외워. 그래서 요 70번은 딱 보자마자 아, 이거 무게중심이에요 라고 니네가 답을 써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됐죠?
1102번에 5번.
1102번이 아, 이건 틀렸어요.
1번이 아니잖아요, 1번.
1번 아니면 5번이에요?
1번 아니에요.
1번 아니고 5번이야.
1번이 C.
아, 그만 찍어. 그만 찍어. 자, 그 다음에 또 질문합시다.
근데 색연필 좀 주세요.
색연필 없어요.
105, 106, 100.
아, 색연필? 아, 이거.
쌤,
잃어버렸어.
그 평행사변형에서 AC가 대각선이 아니면 AD가 대각선이에요.
당연히 AC가 대각선이죠.
아, 예.
왜냐하면 ABCD 사각형은요, 순서대로 부르는 거니까 AC가 대각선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해돼요? A, B, C, D라고 무조건 써야 되니까 내가 A, B, C, D 이렇게 쓸 수도 당연히 있지만, 그지? 언제나 대각선은 A, C, B, D가 대각선이 되는 거예요.
1102에 4번이요.
네?
4번.
1105번. 쉬는 시간.
이거? 이거 4번이라고?
네, 4번.
어, 맞아. 그래? 이거, 맞아요.
귀여워.
자, 1105번 봅시다. 다 까먹었죠?
나카무라.
각의 이등분선.
귀여워.
훌륭한 선생님과 2학년 2학기를 다 배웠지만 다 까먹었죠?
아, 정수진 쌤.
다 까먹었죠?
아, 수진 쌤 보고 싶어.
자, 이 그림 봐봐.
된장찌개.
삼각형 AOB 삼각형 A각에 대한 이등분선, 각의 외각의 이등분선 맞니? 그럼 이거 뭐야? 공식. 공식. 아, 이거 진짜 이거 공식만 알아도 푸는 건데?
네?
아니, 공식만 알아도 푸는 거 아니야?
그 A 대 B는 C 대 D.
아니, 이거 여기다 안 그릴게요.
나이키 나이키.
나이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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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키.
나이키? 왜 나이키야?
그럼 아디다스야?
아니요.
이야. 자, 뭐예요?
나이키.
아우 먼지.
나이키.
아우 먼지.
징거래.
아우 먼지. 이게 하는 걸 이렇게. 맞니?
아.
맞니? 자, 그래서 지금 우리 뭐 구해야 돼? C점 구해야 되지, C점. 그럼 지금 질문. 요거 몇이야? 요거
그거
AO 몇이야? AO, AO.
루트 10.
그렇지. 루트 10. 자, 그 다음에 AB는 얼마야? AB 루트 5.
루트 5.
그럼 니네들 몇 대 몇이냐?
루트 네.
루트 2대 1이지. 맞아. 루트 2대 1. 맞니? 맞아요?
뭐가 루트 2대 1인 거예요?
아, 여기 표시했잖아. 루트 2대. 예? 아니, 이게 루트 2대 1이니까 얘 루트 2대 1이라고. 이게 각의 외각의 이등분선.
아니네.
저거 대 얘 대 얘는 얘 대 얘 이렇게 푸는 거잖아. 맞습니까? 그럼 지금 OB 길이가 얼마예요? OB 길이가 OB 길이
5B 루트 5.
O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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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B.
루트
실제 길이가 얘가 루트 5예요?
네.
아, 이거 구할 필요도 없네. 우리 뭐 구하면 돼요? 얘 구하면 되죠? 그럼 정의만 내려봐. 여기는 몇 콤마 몇이야? B는
마.
2 콤마 마일이야? 맞아? 그럼 지금 여기서 몇 대 몇에 외분한다고 이야기해야 돼? 아니, 그냥 이거 얘기해도 되겠네. 이게 얘들아, 외분이 잘 봐요. 외분이 요렇게 3대 2 요렇게 되는 거잖아. 그지? 이해돼? 그럼 여기서 얘하고 얘를 외분하는데 몇 대 몇으로 외분한 거야? 루트 2대 1로 외분한 거지? 누구 대 누구를? 요거를 0,0과 5, 2,1이 뭐야? B OB OB를 루트 2대 1로 외분한 거다. 이렇게 생각하면 풀리는 거지. 그지? 외분 공식 다 기억나? 어? 기억나? 빨리 해.
빨리 해. 아, 네가 좀 한 번이라도 해야지. 이게 씨, 그 보기만 해. 구경 말고 있어.